안녕하세요. 홍석현 변호사입니다. 듣고 보니 제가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이 한마디가 자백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도 기억이 안 나는 상황, 경찰의 유도 질문 한 방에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케이오 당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집요한 유도신문을 이겨내고 무혐의를 받아낸 실제 사례 공개합니다. 의뢰인은 유료 주식정보방을 운영하는 업자였습니다. 폐업을 하고 다른 일을 하던 중에 갑자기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몇 년 전 불법 투자 자문을 했다는 이유로 말이죠. 합법적으로 운영하려고 애썼지만 마음에 걸리는 일이 아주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때 그 회원한테 뭐라고 했더라? 문제는 고객과의 대화 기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였습니다. 확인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었죠. 일단 혐의 사실을 조금이라도 정확하게 확인을 하기 위해서 고소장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장은 간단했고 증거자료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면 방어권 보장이 전혀 안 된다라고 수사관에게 여러 번 요청을 했지만 그래도 보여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혐의를 인정할지 부인할지 감이 잡히지 않는 상황. 조사 당일 저희의 전략은 단 하나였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것만 지키는 거였죠. 생각해보세요. 몇 년 전 일이고 회원이 한두 명이 아닌데 모든 대화를 기억하는 게 더 이상한 거잖아요. 추측으로 답을 하기보다는 사실대로 기억 안 난다 라고 답을 하는 게 맞는 거죠. 정 답답하면 증거를 보여줄 거고 그때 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수사관은 대뜸 불법 투자자문 하셨죠? 라고 추궁을 하더라고요. 몇 년 전 일이라 정말 기억 안 나는데요. 답변을 해도 막무가내 같은 질문만 반복했습니다. 이때 제가 개입했습니다. 수사관님, 무슨 대화 때문인지 알아야 제대로 답변을 드리죠. 지금은 기억 안 난다는 말밖에 해드릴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수사관은 마지못해 대화 내역을 보여줬습니다. 그 순간 확신이 들었습니다. 내용이 너무 약했거든요. 투자 자문이라고 보기 어려운 수준이었죠. 아, 이래서 안 보여주려고 했던 거구나. 휴식 시간을 요청해서 의뢰인과 상의를 했고 혐의를 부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후 계속된 추궁이 있었지만 의뢰인은 잘 견뎌줬고 조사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무혐의, 증거 불충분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라거나 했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흔들렸다면 결과는 달랐을 것입니다. 의뢰인도 지금 생각하면 아찔하다고 하더군요. 오늘 사례에서 배울 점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억이 안 나면 기억이 안 난다. 추측으로 답을 하지 마세요. 둘째, 증거 없으면 유도신문 들어오는 겁니다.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 증거 부족의 신호입니다. 셋째, 혼자 대응하면 위험합니다. 이런 상황에선 변호사 동석이 필수입니다. 지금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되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세요. 전략은 조사받기 전에 세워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홍석현 변호사였습니다.